예, 여기가 경찰 이 문이거든요. 제가 들어간다고 여기 다 따라와요. 예. 예? 뭘, 여기를 내가 일 없이 왜 들어갑니까? 이렇게 할 일 없이 따로 다녀요. 예? 내가 거기를 왜 들어가냐고. 여기를 왜 들어가? 근무 시간도 아니고. 어?
알겠어?
이게 민갑룡이 경찰 하는 거예요. 이거. 어? 근무 시간도 아닌데 여기를 내가 왜 들어가? 어? 아니, 5천만이 생각해보세요. 근무 시간도 아닌데 들어갈 리도 없거든요. 왜 다 따라와? 둘, 넷, 다섯이 지금 이제 집단 폭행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아무 상관없다는 겁니다. 아닙니까? 아닙니까? 집단으로 폭력으로 몰아내자 이거죠. 예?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왔고. 예?
코로나 걸리니까 좀 떨어져서 얘기하세요.
2m 넘지.
2m 안 돼요.
야, 안 돼? 어?
좀만 더 떨어지세요.
못하겠어, 2m가. 에이, 그렇다면은 이 양반 근무하라고 여기 바짝 우산 쓰고 근무해요. 이 말이나 내야지. 예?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 주병호. 예? 진짜 인간을 만들어 놓자 이거예요. 김 청장님, 다른 거 없어요. 왜 붙지 마세요.
선생님 오셨어요? 가만히 있었어요. 저 근무지예요.
그래, 근무지. 나도 근무지요. 예? 당신들이 여기 근무 쓰는 목적이 뭐요? 나 지도 단속하기 위해서 근무하는 거요? 예? 어휴, 또, 이거 봐, 이거 봐, 움직이는 거 보세요. 어? 나를 완전히 범죄자로 이것들이 취급한다. 이거. 어? 완전히 범죄자로 몰아넣죠, 이거. 어? 그게 2m예요, 거기가? 경찰관님, 거기가 2m입니까? 예? 이게 법과 원칙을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인간이 안 돼서 그랬다. 여기가 2m냐고. 예? 이게 뭐 하는 거야, 이게? 왜 여기다 경찰을 세워놓냐고. 어? 행패나 부리고 말이야. 여기 솔직히 들어갈 사람 있어요? 경찰이 들어오고 보내내 있잖아. 여기서, 들어가서 공동서간에 그것도 잡아들이고 민갑룡이와 유인태 수사시켜서 집어쳐 넣어버리자고. 또 김성태 의원 사고난 거 유인태와 민갑룡이 수사해서 책임을 민갑룡이와 유인태에게 세워야 되지 않냐 이게. 뭐 이따위가 있어 이게. 이게 민갑룡이가 얘기하는 사기진작 현장이라. 큰 틀 마련한 경찰개혁 큰 틀 마련한 현장이라. 예. 새 경찰청장님, 김창룡 청장님, 여기가 민갑룡 경찰의 현장입니다. 예, 제가 샅샅이 보고해 드릴게요. 예? 이분은 대개는 뚱뚱한 사람들이 그럽니다. 뚱뚱한 사람. 밥을 좀 적게만 먹여야 되겠습니다. 6천원. 예. 경찰개혁. 제가 시키는 것 같아요. 야, 이미도 경찰. 이미도 경찰 좀 보세요. 예, 만민이 보셔야 돼요. 이미도 경찰. 이 양반 행패도 아니고, 어? 뭡니까? 아무리 더러운 경찰이지 뭐. 어? 행패도 아니고 이게 뭐냐, 이거. 여기까지 잘 모양입니다. 요거 일단 마치고 잠시 후에 사건 터지면 다시 중계해 드리겠습니다.